피곤합니다. 그래서 피로가 많이 쌓였어요. 안녕하세요. 잔다고 얘기하려고 켰어요. 싫어요. 라라님 싫습니다. 아, 그래. 잘자, 지연 누나. 아프지 말아야지. 저 잘게요. 어림을 연기하시면 홍인우에게 밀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인우의 나이는 맥시멈 32살까지입니다. 32살이 있기 때문에 어림을 연기할 수만은 없어요. 쌩얼 멋있어요? 뭐 쌩얼 뭐 한두 번 봐요. 그쵸, 건강이 최고죠. 네, 재밌을 겁니다. 송쌍? 송쌍. 송쌍, 나 방금 집에 들어왔어. 하트 먹으라고요? 감사합니다. 자, 아, 이렇게? 고은성이 했던 거 아니야. 눈에 뭐 하시는 거예요? 핫팩이에요. 이게 어떻게 된 핫팩이냐면, 장염 걸려서 약을 타러 갔다가, 핫팩을 사야겠다. 그래가지고, 핫팩 어디 있어요? 근데 뒤에 있다고. 그래서 뒤에 봤는데, 붙이는 핫팩만 있는 거예요. 아, 손난로 같은 건 없어요? 그랬더니, 손난로는 그 옆에 있다고. 그래서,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거에 한 4배 사이즈? 그러니까 이게 사이즈가 요만하면 한 요만한 사이즈의 팩에 들어있는 50개짜리, 아, 50개짜리, 10개짜리가 있었어요. 그걸 샀는데 여기 들어왔네. 이만한 게 내 손이 지금 요만한데, 요만한, 이게 손난로인지 손가락 난로인지 알 수가 없네. 그래가지고 두 개씩 까서 그냥 까요. 짜증나가지고.
까놓고. 저희 책상에도 지금 두 개 까여 있습니다. 아주, 아주 그냥, 뭐랄까, 그 뭐지? 아, 몰라. 아무튼 손가락 날로, 뭐, 발가락 날로 다니고, 손가락 뭐 날로 해서 뭐해. 그죠? 몇 시간가요? 이거 8시간이 갈걸요? 아고, 미스터마우스 악보요. 이거 어디다 쓰냐면, 손가락에 씁니다. 아니면 눈에 쓰든지요. 눈을 이렇게 따뜻하게 해주면 좋아요. 미스터마우스 보러 오세요. 쌍꺼풀 이뻐요? 제 쌍꺼풀 이뻐요? 이쪽은 없는데. Hey, Anthony. 맞아요. 댓글이 저한테는 몇 템포 늦을 거예요. 어? 나 보고 배우 꿈꾸기를 시작했다. 남자분인가요? 남자분이에요? 트라이도님? 저요? 저 보고? <laughs> 저 왜 나를 보고 그런 생각을 했지? 뮤지컬 배우가 꿈이신가? 어떻게, 야, 힘내세요. 화이팅 하시고, 몇 살이신지는 모르겠지만, 열심히 하면 다 돼요. 세상에 안 되는 거는 없습니다. 불가능은 없어요. 열심히 하고 노력하면 다 됩니다. 아, 이 사람들 나 놀리네? 가장 기억에 남는 작품? 저는 다 기억에 남죠. 다 좋고, 다 기억에 남고. 근데 스위니가 가장 기억에 남긴 해요.
Hey, Anthony. 안토니아. 안토니아네, 안토니아. <clears throat> 안토니아, I can speak Brazilian. 맞아? 브라질에서 무슨 언어 쓰지? 스페인어? 라틴어인가? 나비를 다시 듣고 싶다. 엘빈이요. 엘빈 이번에 언젠가 하겠죠. 휘 안 자고 왔군. 그라시아. 그라시아가 뭐야? 제주도요? 제주도에 저도 공연하러 가고 싶어요. 가고 싶고 진짜 웬만한 지방이 있으면 항상 저희 제주도는 안 가나요? 엄청 해요. 위터머스 더블캐 배우님보다 자신 있는 것 자랑해주세요. 광호 형보다 자신 있는 거요? 없어요. <laughs> 좀 뭐야. 나 한국 사람인데 왜 일본어로 저렇게 하시는 거지? 나 일본 사람인 줄 알았나 봐. I'm Korean. 개똥 같은 나라 한국 사람이에요, 저. 나, 오, 휘타 왜 그래? 나 섹시해? 입꼬리 또 하면은 광호 형 입꼬리가 대박이에요. 이거 방금 같다고? 형제관계요? 저한테 별로 관심이 없으신 분인가 보네. 나 인터뷰나 이런 데서 많이 했을 텐데. 안녕하세요. 괜찮아? 나는 브라질에서 왔어요. 그리고 당신이 아름다운 생각. 안녕하세요. 괜찮냐고요? 괜찮진 않아요. 브라질에서 오셨군요. 네. 당신이 아름다운 생각. 저 아름다운 생각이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는데.
Fala português. 포르투갈어를 쓰신다고. 근데 다들 129분이 안 주무시네요. 이번 공연 준비하시면서 힘든 거? 저는 준비할 때는 항상 힘듭니다. 오늘 생일이에요. 오, 누구야, 누구야? 생일이신 분, My Season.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요. 토비아스 너무 좋았어요. 으슬으슬할 때, 저는 지금 이불을 덮고 있기 때문에 으슬으슬하지 않습니다. 걱정 마세요. 목소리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잘자 철. 피타 잘자. 로미오와 줄리엣. 감사합니다. 사랑, 저는 뵌 적이 없어서 사랑한다는 말은 신중해야 돼서요. 네. 피타 소리한다. 위장약 챙겨 먹고 그래. 15년 오늘 사춘기 막공이었네요. 오늘 2월 15일이에요? 대박. 벌써 2년. 오늘 대학 졸업 축하해요. Congratulations. 뭔가 언뜻 홍광호 배우님 얼굴이 보여요. 저 27살인데 광호 형이랑 그래도 나이 차이가 좀. 당신은 내 남자친구가 되고 싶어? 아니? <laughs> 아닌데? 나 뵌 적도 없는데 뭐 어떻게 남자친구가 되고 싶어? 무서운 사람이네. 제가 하는 말은 무슨 말인지 알아요? 아니, 너무 막 던지는 거 아니야? 나 대한민국의 그래도 배우라고 얘기를 하고 싶다. 광호 형 얼굴 안 싫어해요. 광호 형 잘생겼어요.
I have tried, but I don't to this box you call the key. And I could be wild.
감사합니다. 잘생겨. Korean actor. 저도 영어 할 줄 알아요. <laughs> 나에게 왓츠앱을 제공했다고? 왓츠앱이 뭐야? 왓츠앱 뭐 그거 아니야? 무슨 카톡 하는 거? 대단한 사람이네, 저 사람. 카다님, 모기 물렸어요. 야, 이 겨울에 모기 물리시네. 일본에 왔으면 좋겠어. 초아님? 일본에요. 일본에 가고 싶네요. 27살 안 같아요. 아, 눈물? 그럼 이거 거꾸로 해야지, 이렇게. 솔직히 이거 한 사람 없겠지? 지금까지? 이건 내가 최초겠지? 라이브 때 잠깐 나오신 분 누구셨어요? 라이브 때 누가 잠깐 나왔죠? 조형균 배우님이랑 똑같아요. 벌써 제가 형균이 형보다는 잘생겼어요. 햅쌀. 머리 기름지시고? 무슨 얘기라는 거지? 아, 이거 되게 느리구나. 고은성 배우님이랑 친해요? 네, 친해요. 은성이 형이랑 근처 살아가지고 자주 봐요. 스타일 좋다. 스타일 좋아요? 감사합니다. 전기장판 사용하세요? 안 사용합니다. 안 자고 뭐 하세요? 저요? 영어 해달라고? 머리 금방 안 감았어요? 저 계속 모자 쓰고 있었는데. 쌍꺼풀, 네, 왼쪽엔 아예 졌어요.
원래는 쌍꺼풀이 없었어요. 있다가 없다가 있다가 없다가. 그래서 나 데뷔 때 막 사람들이 쌍꺼풀 했냐고 물어봤다 그러던데. 선배님 응원합니다. 효진아, 너 뭐하니 여기서. 효진아, 연락 좀 하자. 좋아하는 옷 브랜드요? 좋아하는 거 많죠. 요새는 베트멍 되게 좋아해요. 베트멍. 새벽에 듣기 좋은 노래. 제가 요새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샘킴의 시애틀이라는 노래. 스투시 좋죠. 네, 티셔츠 베트멍입니다. 비싼 거예요. 저는 잘게요, 이제. 졸려요. HONNE? 쟤 누구지? 몰라요. 저 그 가수인가? 아, 브랜드예요? 몰라요. Before the Rain 알아요. 전 잘게요. Good night. Good night. 언젠간 또 돌아오겠습니다. 안토니아, 그만 주무세요, 안토니아. Good night. 여러분 안녕. 끌게요.